안녕. 나 참, 따라올 수 있겠어?
오랜만에 꽤 마음이 동하는 상대로구나. <laughs> 이 녀석들 갈수록 잔머리만 늘어나고 말이야.
워커홀릭 같다고? 하, 쉬는 날이 있으면 좋겠군. 흠, 이번 실적에 큰 기여를 한 모양이지? 이번 달 급여 명세서를 확인하도록.
다음에 학생회실로 놀러 오세요. 다른 학생회 분들도 소개해드릴게요. 덕분에 무척이나 즐거운 것 같습니다. <laughs>
어, 인센티브를 명절 선물로요? 정규직이 되면 더 받겠지. 음, 동기라서 특별히 응원하는 겁니다. 잘하고 오십시오.
동화반 친구들 다 같이 외쳐보아요. 아자, 아자! 동화반 친구들 큰 소리 내서 웃어보아요. 하하하하! 하하하하!
태친환영, 샵 감성 카페, 샵 디저트, 샵 일상, 샵 팔로우 환영, 샵 소통해요. 와! <laughs> 테란발그램에 셀카 올렸는데 <laughs> 좋아요 수가 역대급이지 뭐야? <laughs>
응? 간호사가 하실 행동이 맞을까요? <laughs> 환자분, 몸 상태가 많이 좋아지셨나봐요. <laughs> 깜짝 방송에 놀랐지? 오늘도 테일즈런너 할 거야. 에이, 내가 이겼네. <laughs> 난 이 게임 오늘 처음인데. <laughs> 저는 루시라고 해요. 앞으로 잘 부탁해요. 우리 학교에서 네가 제일 최고야. 만나서 반가워. 난 삼 반 반장 베라라고 해. <laughs> 오늘 일찍 집에 간대. 아으, 너무 어두워. 짜증나.
무슨 일 있어? 그림자가 슬퍼 보이네.